안녕하십니까. 고농축식품 전문회사 더그린산청미래청정연구원의 책임자 박재영입니다. 저희 더그린 고농축식품과 고농축 잼에 대하여 특장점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첫 번째로는 고진공 저온 농축 추출 방식으로 영양소를 살려냈습니다. 두 번째, 껍질의 영양소까지 놓치지 않고 천연재료를 분말화하여 가공하였습니다. 세 번째, 무설탕, 무가당, 무색소, 무방부제, 비중당 방식을 고집하여 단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의 설탕이나 가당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. 향후 저희 더그린 제품이 여러분들의 건강지킴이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